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자동차 산업과 이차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한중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퓨처엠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포스코퓨처엠이 그렇게 뭐 흐름이라던가 이런 수급적인 측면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 추세적인 측면이 계속해서 하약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을 좀 봐야 할까, 이런 부분들을 보다가 오늘은 어, 이 기아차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이거 하나로서 주가가 그렇게 크게 급등을 하진 않겠지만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트리거 정도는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현재 전기차 chasm 구간이다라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 포스코퓨처엠도 현재 좋은 흐름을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물론 어, 실적이 뒷받침, 뒷받침을 해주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주가는 다시 회복세를 보이겠지만, 그 전에 이미 이런 기대감이라던가 뭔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트리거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보셨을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와 함께 보면서 어떤 부분들을 좀 중요하게 봐야 하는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내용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고, 대응해야 할 자리는 과연 어디인지 라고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 이거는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특별한 부분보다는 기술적인 부분들, 어, 지지를 해야 하는 구간들, 그리고 저항대가 될 수 있는 구간들, 그리고 추세 전환이 나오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패턴들이 나와야 하는지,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들, 현재까지 메이저 수급은 어디이고 이 메이저 수급이 과연 추가적으로 매입이 들어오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내용이 뭐 크게 뭐 어, 특별한 내용이라 있다던가 그런 부분들은 아닙니다. 어, 쉽게 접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제가 기술적인 부분들, 수급적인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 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지금 계속 나는데 이 부분은 좀 양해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포스코퓨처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사를 좀 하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기아에서 이제 이브이쓰리를 이제 출시를 할 예정인데, 이브이식스보다 이 점 오 배 더 기아가 이브이쓰리에 운명을 걸었다라는 내용이에요. 일단 이미지 잠깐 보면은 어, 제 개인적인 기준이지만 이쁘게 라인을 잘 뺀 것 같긴 해요. 딱 전기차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외형 라인이라던가, 그리고 뭔가 각졌다라기보다는 이런 굴곡진 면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라인들은 굉장히 이쁘게 빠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이 <laughs> 약간 포스코퓨처엠이 아니라 그 이브이쓰리 리뷰 느낌의 어, 그런 뉘앙스가 더 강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브이쓰리가 잘 팔려야지 결국에는 포스코퓨처엠도 어, 호재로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아가 전기차 chasm 돌파를 위한 카드로 이브이쓰리를 꺼냈다. 이 현대코나 기아, 니로와 크기가 유사한 무려 삼천만 원대 전기차라고 해요. 자, 일단은 최근에 이제 전기차 이 chasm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 저가형 전기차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약간 이 국민차라고 불리는 소나타 이런 것도 사실 엄청나게 저가는 아니지만 또 고가 차량도 아니고 그 애매한 구간에서 가격적인 측면으로 무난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약간 그러한 어, 뭔가 스탠스를 취하기 위해서 어, 내보인 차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삼, 삼천만 원대 차량이라면은 정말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뭔가 보조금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받게 된다고 한다면은 어, 좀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으로 어, 전기차를 고민하던 분들에게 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기아 쪽에서도 그런 거를 좀 노려본 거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자체 수요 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이브이쓰리가 수요가 충분하다라는 판단을 내렸고요. 이 기아가 올해 이 이브이쓰리 연간 판매 기준은 삼만 대로 좀 잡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수요가 충분하다라는 이런 자체 수요 조사를 통해서 그렇게 잡았다라고 해요. 기아 그 더 뉴 이브이식스 때는 만 이천 대를 설정을 했는데 그거보다 이 점 오 배 이제 큰 목표치를 설정을 했다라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협력사에는 원활한 공급을 위한 준비에 만전을 기해달라라고 당부까지 현재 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기아가 이브이쓰리의 진심이다 라는 것을 잠시 동안 엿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 현대차그룹이 개발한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 기반의 첫 번째 이 콤팩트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현재 국산 전기차 중에서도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해요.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이 지엠피가 어떤 거냐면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크게 뭐 생각할 내용은 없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현대에 들어오면은 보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볼 수 있는 내용들인데 보면은 별 얘기 없어요. 배터리, 모터, 그리고 절, 이 전력 전기 시스템을 포함한 차량의 섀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확장 가능한 휠 베이스를 통해서 다양한 유형의 차량을 구할 수 있, 구성할 수 있도록 이 모듈화 및 표준화된 통합 플랫폼, 그러니까 이 차량 밑에 이 차체가, 이 섀시가, 어, 정형화됐다, 표준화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특별한 건 없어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 표준화된 차량을 통해서 차량이 생산이 될 거다라는 내용, 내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내부도 굉장히 예쁘게 좀 깔끔하게 빠졌고, 요즘 굉장히 트렌드하게 적용이 되는 이 디스플레이, 일자 디스플레이, 일자형 디스플레이도 그대로 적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트렁크 자체도, 어, 사백육십 리터, 어, 그리고 이십오 리터로 동급 대비해서 크게 부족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도 아마, 어, 좀 인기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기아가 이브이쓰리의 연간 삼만 대 국내 판매를 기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가격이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가격적인 이런 경쟁력이 굉장히 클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이브이쓰리 월드 프리미어 행사에서 시작 판매 가격이 전기차 보조금 적용 기준으로 삼천만 원대 중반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고요. 이는 국내 전기차 시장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했습니다. 국내 언론들이 이 전기차 chasm이라고 말하지만 해외에서는 여전히 수요가 많다면서 국내 수요가 급, 급감한 이유는 제품 다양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이고 플레이어가 너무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 여기서 얘기하는 국내 언론들이 전기차 chasm이라고 얘기하지만 해외에선 여전히 수요가 많다라고 하잖아요. 이게 최근에도 사월 대비해서 어, 그 전기차 판매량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유럽 쪽이 원래 전기차 판매량이 좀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전년, 전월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인가 십사 퍼센트 정도 전기차 판매량이 성장을 했습니다. 다시 최근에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국내 전기차 시장이 주, 어, 죽는다, 뭐 국내 뭐 전기차 판매량이 준다, 배터리 판매량이 어, 줄어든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우리나라 그 전기차 산업은요, 여러분들 국내를 봐야 되는 게 아니라 해외를 봐야 합니다.
왜냐면은 대부분 수출이고 그 공장이 해외에 있기 때문에 판매량이 그 내수로 찍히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기사만 보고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까 제가 차박 관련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걸 왜 얘기를 했냐면은 이 이브이쓰리에도 이 엘지전자가 이제 스마트 티비에 탑재해온 독체 운영체제를 적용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듯이 뭐 넷플릭스, 유튜브, 뭐 웨이브, 티빙 뭐 이런 거를 차량에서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뭐 주행 중에 시청 가능한 건 아니고요. 당연히 주차 가-, 주차를 했을 때 이 P에, 어, 변속기가 놓여져 있을 때 그때 이제 시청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뭔가 차박이라던가 이런 놀러 갔을 때, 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거를 더 선호하는 이런 캠핑족이라던가, 어, 이런 수요가 좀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판매 자체가 왜 이 포스코퓨처엠과 연관이 되느냐? 그냥 간단합니다. 이 이브이쓰리에 탑재되는 배터리가 그 현대랑, 현대차랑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합작, 합작한 이 합작사인 이 인니에 있는 이 에이치엘아이 그린파워에 이제 그린파워에서 이제 납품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포스코퓨처엠이 이 합작사의 양극재랑 그리고 음극재를, 어, 전량을 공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 핵심 공급사이기 때문에 이 이브이쓰리가 판매가 많이 되면 될수록 포스코퓨처엠이 당연하게도 긍정적으로, 어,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은 이브이쓰리가 판매가 많이 되면 될수록 배터리 생산량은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은 이 포스코퓨처엠에서 이제 출하하는 양극재라던가 음극재라던가 이런 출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차트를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사실 지지 구간은 사실 명확하게 좀 나와 있는 상황이긴 해요. 기존에 이제 계속해서 지지를 받았었던 라인들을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점은 조금씩 계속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저점이 높아지는 각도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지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사실 아래에 좀 크게 열리게 되거든요. 사실 이십만 원까지도 열릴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는 다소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계속해서 실적 부분에 있어서 리스크는 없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하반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뭐 이브이쓰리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적으로 좀, 어, 보셔야 될 것 같고, 추세가 전환이 나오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는 부분인데 바로 이 장기 이평 구간, 장기 이평 구간을 돌파를 해주느냐, 위로 안착을 하느냐 여부가 사실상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계속해서 돌파를 하지 못했었던 라인들이기 때문에 해당 가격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어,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 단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구간들의 추세 부분들을 좀 지켜보면서 이 추세가 전환이 나왔을 때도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회복세 때문에 상승을 하면서 돌파를 하기보다는 거래대금을 좀 동반하면서 돌파해주는 흐름들이 나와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체는 역배열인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 자체로는 그렇게 좋지 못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추세 자체가 좀 돌아서는지 그 부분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수급적인 측면을 보면은 외국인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물량들이 백이십 일 기준으로 가장 많기도 해요. 뭐 메릴린치라던가 제이피모건이라던가 골드만삭스라던가 이렇게 외국인 물량들이 계속해서 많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물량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연기금 측에서 이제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나왔었는데 연기금 쪽에서도 매도세가 이제 축소가 되는지도 우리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좀 해주시면서 대응 전략을 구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가 상승이 만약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항 구간대가 이제 두 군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체크해드린 라인을 좀 체크하시면서 해당 구간들 돌파 나와주는지 어, 앞으로 체크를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적인 측면은 제가 앞으로도 어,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포스코퓨처엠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